자, 반갑습니다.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드디어 다마스의 최종 업데이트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보시면 일단 내부에 가장 중요한 게 추가됐죠. 바로 좌석형 다마스입니다. 승합차로 쓸 수 있겠군요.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한번 이 모델로 가보죠. 바로 용산으로 이번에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공개할 아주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바로 시동 걸고 뭐가 바뀌었는지 봅시다. 새로운 버튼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옆문 열리는 버튼입니다. 이 문으로 뭔가 학원차 놀이를 할 수 있겠지만 너무 위험하죠. 다마스는 학원차로. 여기에 어떤 승객을 태울지 모르겠는데 버스 모드는 아쉽게도 지원이 안 됩니다. 이 차는. 다음 차도 리메이크 될 때 버스 모드가 생길 하나 차가 있는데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바로 일단 이렇게 본론으로 들어가죠. 다시 메인 도로로 나와서 제가 여태까지 삼각지 교차로를 계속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 삼각지 교차로에 새로운 것들이 많이 추가되었는데요. 일단 그 전에 내부를 한번 보십시오. 아름답죠. 계기판에 이제 드디어 바늘이 잡힙니다. 놀랍게도 이 다마스는 RPM 게이지가 무려 없습니다. <laughs> 네, 아주 놀라울 정도로 bare bones, 한마디로 투박한 차인데요. 네, 그만큼 용달차로서는 충실하게 할 수 있죠, 작업을. 한번 잭나이프 해보고, 이제 잭나이프 잘 되죠. 네, 현실 반영입니다, 이것도. 그리고 잘 그렇게 예전만큼 막 꼬꾸라지지 않습니다. 뭔가 이제 게임이다 보니까 뭔가 아케이드성도 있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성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놨고요. 바로 저쪽입니다. 그리고 내비에서 이렇게 아이콘도 조금 바꿨습니다. 아이콘 업데이트되는 빈도수랑. 저기 보이시는 저 건물이 삼각지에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네, 삼각지에는 이제 저렇게 큰 고층 빌딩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있기는 조금 낮은 단층 건물들이 도로 옆에는 있지만, 네, 그래가지고 저걸 실제 건물들을 그대로 따라서 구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지도에 보시면 저 건물 있을 겁니다. 왜냐면 그거 보고 만든 거거든요. 어우. <laughs> 네, 급정거하면 이렇게 됩니다. 브레이크는 역시 슬라이드 브레이크가 최고입니다. 실제 같거든요. 바로 삼각지 교차로로 진입합시다. 이러면 이제 이쪽에 이제 더 풍성해졌죠, 교차로가. 네, 훨씬 더 현실 같아졌습니다. 옛날엔 진짜 허허벌판이었는데. 저기 왜 트램 저기 있어? 아, 이 트램이 자꾸 저기 <laughs> 네, 트램 상태가 이상합니다. 요즘 현실에 없는 트램이어서 그런가? 어쨌든 네, 이쪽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싹 여기 보시면 건물 옆에 주상복합이어서 상가층도 있죠. 3층 정도, 4층인가? 네, 그래서 낫으로 한번 만들고 한번 탐험해 봅시다. 여기 뭔가 숨겨져 있나? 바로 저쪽 오른쪽 우측 도로에 뭔가 있는 걸로 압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여기 방문해 이 삼각지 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바로 옆에 경부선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부선 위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특별한 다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삼각지 고가차도가 존재합니다. 현실에는 옛날에는 이제 삼각지에 로터리가 있었는데요. 이 로터리를 철거하고 70년대인가 80년대가 그리고 그 흔적, 남은 흔적이 고가차도입니다. 이 삼각지 고가차도로 병맛으로 튜닝한 다마스를 가지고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업데이트는 이번 주 안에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금, 토, 일 안에 할 수 있는데 지금은 토요일이죠. 일요일에 되겠죠. 토요일이나 일요일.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 심사 중입니다. 벌써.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 힘들었습니다. 이거. <laughs> 바로 고가차도로 진입하는데 왜 자꾸 꼬꾸라져. 속도를 괜히 높였나 봅니다. <laughs> 어우. <laughs> 저기 보이시죠? 고가차도. 네, 실제로도 저 위치에 있습니다. 2차선입니다. 저렇게 딱. 여기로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 위에 그 ballast, 즉 자갈 도상만 있고 철도는 없습니다. 아쉽게도. 네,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가지고 원래 저런 게 있다 그냥 한번 말씀드리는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직 확장은 안 했거든요. 다음 시즌에는 용산이랑 서울 사이 그 도로 그리고 경부선 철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그리고 뭐가 있나. 여기에서 그냥 질주나 해봅시다. 다마스가 250km, 270km 찍는 거 보셨습니까? 300km, 340. 이거 과속 카메라 오류 날 때 찍히죠, 이렇게. 하지만 실제 다마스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없습니다, 이런 다마스. 네, 그럼 저는 이만 빙글빙글.